네, 반갑습니다. 태백 포크맨이에요. 오늘은 그 사토장에 사토장 저희 사토를 하고 한 2m 정도 사토를 했어요. 여기 사토장 이제 흙을 깔아주고 있습니다. 흙을. 네, 한 40전에서 50전 정도 흙을 깔아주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마무리 작업이죠. 이제 흙 깔 때는 이제 최우선적으로 이제 바닥을 잡는 게 이제 그 배수예요. 배수가 잘 돼야 농작물도 잘 되고요. 그 흙이 좀 많이 빠집니다. 지금 상태가. 그러니까 배수 위주로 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바닥을 잡고 있고, 전체적으로 이제 40전에서 50전 정도 기존에 밭에 있는 흙을 저희가 꺼내놨잖아요. 그거를 지금 그 정도씩 지금 깔고 있어요. 일단 요 바닥 잡을 때 요 지금 제일 가쪽으로 요만큼 잡아놨잖아요. 제가 이렇게 잡았죠? 이렇게 잡고 요 가쪽으로도 이렇게 돌려놨어요. 가쪽으로도 요 앞에까지 이렇게 잡았어요. 저서부터 이렇게 깔고 나오죠. 구배 자체가 반대편 같은 경우는 저 뒤쪽으로 가고요. 여기 있는 구배는 이제 길 쪽으로 이제 물이 가게끔 그렇게 할 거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 바닥이 좀 높고 저쪽이 약간 낮은 것 같이 느껴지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. 근데 지금 도로를 봤을 때는 물은 저 밑으로 흐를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여 앞쪽에 물 흐르는 게 지금 위로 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바닥 자체 구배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도 하여튼 저 밑으로 아마 물은 생길 거고, 만약에 밑으로 못 가면 좌우로 해서 배수가 되게끔 그렇게 바닥을 잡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기존 토공 자체를 제가 아는 형님이 있으면 잘 잡아 놓으셨어요. 앞에 보이시죠? 기존 바닥을 이쁘게 잘 잡아 놓으셨죠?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을 잡아 놨으면 거기에 맞춰서 깔면 됩니다. 지금 자, 이렇게 찍어가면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흙이 싸져 있어서 댐바가 안 보이죠? 요런 댐바는 이걸 이렇게 찍어가면서 높이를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몇 전 정도 되는지 그렇게 해서 잡으면 되고요. 근데 이렇게 잡으려면 기존 토공을 이제 잘 잡아놔야겠죠. 그래야 이제 위에 깔 때 좀 편합니다. 깔기가. 바닥도 좀 이쁘게 나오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요 앞에 같은 경우도 3날을 많이 이용하세요. 3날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3날을 보고 토금 갈린 양을 맞추거든요. 그것도 이제 하나의 요령인데, 뭐 장비마다 이제 보강을 어떤 식으로 했냐에 따라서 이제 뭐 3날 높이는 조금씩 변형이 있으니까요. 3날 같은 경우는 뭐 바닥도 보강을 하고 또 상단도 보강을 하고 막 그러기 때문에요. 장비마다 좀 틀립니다. 그 자기 장비에 그 3날 높이나 그런 거를 좀 수치를 하셔가지고, 예, 그거를 보고 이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당기면 좀 바닥 자체가 약간 들려요. 자, 들리니까 짧게 짧게 이렇게 해서 앞에까지만 이렇게 흙을 한번 몰고요. 이렇게 흙이 많은 상태에서는 바닥이 높은지 낮은지 잘 안 보여요. 예. 그러니까 이 앞에까지만 딱 끊어서 이렇게 하고, 요 다음 칸에 당기면서 이제 하면 돼요. 자, 흙이 좀 집니다. 밭에 흙이라 좀 질어요. 자, 댄발을 어느 정도 잡아놓고요. 너무 좀 삐딱해서, 자, 그래도 삐딱하네요. 저는 뭐 일단 회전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, 자, 됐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, 자, 이쪽 댄발을 먼저 볼게요. 자, 여기 봤을 때는 여기는 좀 높아요, 그죠? 자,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를 일단 댄발을 맞출게요. 한 4, 50전입니다. 자, 딱 여기입니다. 자, 여기입니다. 자, 여기 높이까지 할게요. 여기 높이까지.